한편으로는 충영이한테 되게 고마워. 왜냐면 사실 처제가 언니의 시아버지랑 같이 사는 게 그림이.
네? 언니의 시아버지와 언니의
언니의 시누이.
시누이랑. 아, 처제가 저기서 살아요.
에? 아니,
잠깐만.
이거 대가족인데?
너무 퓨전 아니야?
잠깐만,
너무 퓨전인데.
아니, 잠깐만.
아까 장모님이 이제 저희 집에 같이 이렇게 들어오셨잖아요. 아버님 집에. 그리고서 처제가 이제 대학생인데 혼자서 이제 계속 막 하숙하고 왔다 갔다 하기 불편하니까 그래, 그러면 너도 같이 들어와. 처제까지 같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서 저희 집에 아버지, 누나, 장모님, 와이프, 처제, 그리고 우리 애들 그렇게 다 살게 된 거예요.
아니, 이거 시트콤 아니죠?
이게 웬일이야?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공간에서 나왔는데 처제가 뭐 갈 데가 없잖아. 막 저희가 편하니까. 그래 그러면 처제가 여기서 하숙집처럼 여기 살아라 해가지고 처제가 거기 그냥.
특이하다.
야, 대단하시다.
근데 졸지에 장인어른이 이제 약간 좀 호래비가 되신 거죠.
장인어른은 혼자 사시고?
예.
야, 장인어른은 혼자 사신대.
아니, 그냥 아버지도 들어오시다 그래요.
얘기를 했어요, 심지어.
근데
장인어른도 들어오시라고 하라. 아, 그건 아닌 것 같다고, 장인어른이. 네.
그러면 장인어른까지 들어오면.
메인 집이라.
장인어른까지 들어오면 대본을 못 써. 시트콤 대본을 못 써.
아니,
너무 복잡해서.
우리도 지금
심지어 처제가 지금 쓰는 방이 제일 안방이에요, 안방. 저희가.
네?
진짜요?
네.
아버님이.
아빠가 2층에 그 아버지가 2층에 제일 구석방 쓰고 처제가 제일 안방, 저희가 쓰던 방, 제일 편한 방 쓰고 있어요.
뭐라고 안방이요? 왜?
나는 그냥 너네들 1층에서 시끄럽게 하니까 밤 되면 올라가겠다고 그 편하니까 그래서 2층으로 올라갔어요.
배려해 주신 거예요.
하숙비는 내요?
하숙비는 내고 있어요.
진짜?
뭐 좀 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 내 건 또 내야지.
그렇지.
아버지가
야, 진짜 재밌다.
이게
언니의 시아버지.
웃겨.
언니의 시아버지랑.
어려운 관계예요.
진짜 어렵지.
어려운 관계 아니야.
저는 우리나라 10명도 안 될걸. 그러니까. 우리나라 10명도 안 될 거다, 진짜.
안 돼.
10명도 안 돼.
없죠, 대한민국에. 심지어 자주.
아니, 아니, 근래 보기 드문 조합이야.
10명은 될 수 있지. 아니야, 될 수 있어.
볼 일이 없겠죠, 진짜.
그럼.
굉장히 이거 특이한 조합인 거예요.
굉장히 특이해요.
확률적으로 로또죠, 로또 거의. 그죠?
저희 진짜 모이면 시트콤 같아요. 진짜.
진짜 하시지만 좋아.
옛날에 뭐 순풍산부인과 이런 시트콤 있잖아요.
맞아.
그런 느낌으로 살아요.
누가 박영규야?
야, 그렇게 말로 하니까 좀 이상하다.
다 이상하다고 그러다니까.
다 이상하다 그래. 이해를 못해.
아니, 춘향이가 샵에서 그 얘기를 하잖아, 손님들한테. 이렇게 속눈썹 붙이다가 이렇게 눈 뜨고 보면서 왜 거기 있어요? 당장 나와요? <laughs>
도망치래. 도망치래. 도망치래, 나보고.
우리 진짜 재밌게 사는데?
나는 그런 며느리의 뭐 동생이다 뭐다 그런 또 생각 전혀 안 들고 그냥 다 같은 식구야. 식구 생각하지 무슨 뭐.
좋은데?
나도.
난 너무 좋아.
나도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
근데 사람들이 이해를 못해. 절대 그렇게 못 해.
나한텐 그냥 다 식구래요. 오, 정말.
이야, 너무 보기 좋다.